메시지 잠깐 나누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표, 교사 미션홈으로는 이제 오늘이 끝입니다. 그쵸? 2021년 교사 미션홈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의 여정이 이 속에 있는지를 체크하고 기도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제자의 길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죠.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떻게 인도받아 왔는지 점검하고 감사하고 점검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내년 한 해를 향해서 어떻게 갱신해야 될 것인지를 결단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구원받은 것에 대한, 복음받은 것에 대한, 전도자로 사는 것에 대한 감사가 항상 있어야 되겠죠. 24 감사여야 되거든요. 이 근본 감사 속에서 주어지는 또 하나의 감사가 우리의 여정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오는 것, 특히 1년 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이 다 감사해요. 그죠? 무응답도 감사하고 응답도 감사고, 응답은 당연히 감사고요. 무응답도 감사거든요. 어려움 왔던 것도 감사해요. 우리가 놓쳤던 것도 이제는 감사해요. 왜냐? 발판 삼고 전부 갱신할 거니까. 여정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이제는 내년 한 해 응답받을 부분을 두고 미리 감사하고 한 해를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한 해를 시작하는 이 타임만큼 정리하고 결단하기 좋은 때가 어디 있겠어요. 진짜 우리가 새해는 이렇게 해보자 할 수 있는 때가 제일 좋은 때가 지금 아닙니까? 우리 선생님들께서 같이 마음 담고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새해는 진짜 교사 미션홈 그 결석자 색출 뭐 이러면 너무 좀 무섭고 공산주의 같잖아요. 그렇게 그런 단어를 쓸 수는 없지만 교사 우리가 사역을 하면서 진짜 기본적인 일들이잖아요. 꼭 인도를 같이 받아 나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분을 결단할 수 있는 것도 연말, 연초 이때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 선생님이 지금 40명이 넘으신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그 나가시는 선생님이 10분 11분이시고 들어오시는 선생님이 지금 13분, 15분 이렇게 되십니다. 그러면은 다 합하면은 지금 40에서 50명 넘어야 정상이란 말이에요. 올 한 해 아직 안 끝났으니까 내일이 마무리니까. 근데 지금 30분 계신단 말이죠. 우리가 갱신해야 될 포인트가 많다는 거예요. 결단하면서 미리 감사하고 갱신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감사를 가지고 어떤 길을 가느냐? 미션의 길을 갑니다. 우리는 미션의 길을 가는 제자들이에요. 어떤 미션입니까? 올 한 해 주셨던 말씀 생각하시면 됩니다. 237의 빈 곳, 237 빈 곳의 현장을 향한 미션의 제자들입니다. 치유 빈 곳이 너무 많잖아요.
어려움 당하는 렘넌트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기 치유해야 되거든요. 진짜 렘넌트들에게 답 줘서 서밋으로 가도록 알려줘야 되거든요. 서밋 빈 곳의 제자들로. 그래서 이 미션을 짊어진 제자들로서 우리는 결단하고 감사하고 내년 한 해를 기도로 준비해야 되겠죠. 우리는 한 해 동안 주셨던 메시지 지금 같이 정리를 하는 겁니다. 사명 가진 제자의 길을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이 뭡니까? 렘넌트를 위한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플랫폼이에요. 우리 자신이 망대예요. 우리 자신이 안테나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역할입니까? 플랫폼 역할을 하면서 모든 사람을 모아야 돼요. 내년에는 우리에게 맡겨진 7명, 8명 한 반에 있는 그 렘넌트들을 모으는 플랫폼 응답 우리는 진짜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플랫폼이잖아요. 반별다락방 해보면서 우리 선생님, 우리 전도사님하고 같이 이야기했던 내용이 처음 시작할 때는 그래도 뭐 한 반에서 한 60, 70%까지는 참석을 했었는데 한 해 가니까 끝나가니까 거의 뭐 한 20, 30% 정도만 남더라. 반별다락방에. 뭐 그럴 수 있죠. 여러 가지 상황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반별다락방에 무조건 다 들어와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번은 메시지 듣도록 만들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세팅을 한 거지. 그래서 지역에서 인도를 받고 있다. 또 개인이 양육 다락방 하고 있다. 학교 다락방 하고 있다. 근데 뭐 일주일에 꼭 뭐 2번, 3번, 4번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일주일에 한 번은 말씀을 따로 들어야 되는데 그 시간마저 없는 친구들이 많다? 이러면 우리가 플랫폼 역할을 못하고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이 고등부 공동체로 불러주셨으니까 우리 렘넌트들도 고등부 공동체 안에서 흐름을 같이 타도록 해줘야죠. 이 부분을 두고 플랫폼입니다. 흐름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렘넌트들이 모이는 플랫폼 사명 감당해야 되고요. 망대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재앙 막는 게 망대잖아요. 안테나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메시지를 계속 전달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을 타게 만들어주고 렘넌트 현장에 재앙 들어오도록 막고, 재앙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고, 그리고 메시지를 가지고 계속 소통해주는 안테나 역할까지 우리가 가진 사명입니다. 이것을 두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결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237의 빈 곳 현장이 우리 주변에도 있고 우리 안에도 있잖아요. 저는 우리 일반이가 올해 시스템으로 연결되어가지고 연말에 시스템 연결되어가지고 계속 예배 인도받고 1대1 다락방, 우리 집사님하고 뭐 사실 2대1 다락방이죠. 저하고 집사님하고 같이 가가지고 일반이 한 명 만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해요. 우리 안에 TCK로 진짜 그 대표적으로 지금 회복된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주변에 있는 많은 TCK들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내주실 거거든요. 237 빈 곳의 현장, 병들어 있고 영적 문제 있는 사람들 살려내는 치유 빈 곳의 현장, 서밋 빈 곳의 현장, 우리는 이거 다 살려내야 됩니다. 이것을 두고 우리가 플랫폼 망대 안테나 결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무너진 곳 살려야죠. 버려진 곳 살려야죠. 소외된 곳 살려야죠. 빈 곳 살려야죠. 이 일을 우리가 우리 힘으로 못하잖아요. 힘을 가진 제자로서 우리는 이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어떤 힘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우리가 충만해지는 응답, 이것을 가지고 전달하는 겁니다. 9가지 세팅을 가지고 렘넌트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시대 응답의 비밀을 가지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오는 메시지잖아요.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는 70군데 현장 살릴 수 있는 제자 세우도록. 그래서 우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지역만 따져도 70군데 넘지 않겠어요? 그렇잖아요. 우리 고등부 안에서 70군데 제자 세우는 응답, 70군데 시스템 세우는 응답 받아야 되는데, 당장 Remnant 한 사람이 한 지역 책임지는 시스템인데, 물론 한 동네, 한 학교에 2명, 3명 있는 뭐 지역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거의 대부분은 지금 수도권 전체에 흩어져 있잖아요. 수도권 넘어서 흩어져 있다니까요. 그러면 여기를 살려야 하잖아요. 70군데 제자를 살릴 수 있도록 이 힘을 가지고 우리 70 현장에 전달해야 되겠죠. 우리는 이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올 한 해 중요한 메시지였고 사명이었잖아요. 이 메시지 주시고 길을 다 주셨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마음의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남은 자로 부르셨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복자로서 부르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살아남았습니다. 우리가 복음받고 구원받았습니다. 그걸로 끝나지 않고 현장 정복하고 살릴 겁니다. 근데 그게 당장 안 되는 것 같잖아요. 절대 중간에 교만도 안 하고 낙심도 안 해야 됩니다. 그죠? 정복자로서 그러나 순례자로서 하루하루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우리는 Remnant 한 사람을 살리는 순례자 여정 계속 가는 거죠. 어떤 결단해야 되겠습니까? 나를 통해서 무너진 곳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서 버려진 곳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서 소외된 곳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있지만 빈 곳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올해는 다 내년에는 다 살려내는 겁니다. 진짜 결석자 하나하나 다 찾아내가지고 우리가 소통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최대한의 헌신해가지고 살려내고요.
이것을 두고 24에 도전하는 겁니다. 24 응답을 향해서 도전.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제자의 길입니다. 한 해 동안 받았던 말씀 흐름 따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너무 잘해주셨기 때문에 올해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신행수 목사님이 아침에 그 방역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저를 막 따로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무슨 중요한 미션이지? 하면서 막, 예, 한 5% 정도 긴장된 마음으로, 예, 목사님한테 갔더니 목사님 뭐라고 하시냐면은 내가 목사님을 엄청 칭찬했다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아, 되게 죄송하더라고요. 민망하네요. 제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목사님께서 포장을 너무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랬더니 아, 진짜 잘했으니까 하는 거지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기분이 좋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둘 다 아니고 그냥 감사하다 뭐 이랬어요. 기분이 뭐 한 게 없는데 칭찬받으니까 뭐 기분 좋을 수는 없고, 그래도 이제 전도자가 귀하게 봐주셨는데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기분 나쁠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감사했어요. 제가 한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로. 우리 백전도사님이 너무 애를 써주셨고, 우리 장로님, 사모님이 너무 잘해주셨고, 그 안에서 우리 부감 선생님들 비롯해서 우리 모든 선생님들, 우리 특히 총무 선생님 너무 잘해주셨고, 여러분께서 해주셨기 때문에 뭐 칭찬을 제가 이제 억지로 받은 거죠. 진짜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한 게, 잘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정말 진짜 여러분들이 아, 목사님 겸손하다 생각하신다면, 겸손하게 저렇게 얘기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진짜 여러분 오해하시는 겁니다. 저는 사실만 말할 뿐입니다. 제가 저 스스로를 아무리 봐도 너무 못한 것밖에 안 보여요, 솔직히. 아, 텅텅, 그 현장이 텅텅 비도록 만들었다 이 느낌 항상 너무 부끄럽고 죄송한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많이 허물을 가려주셨습니다. 우리 전도사님과 장로님과 선생님들께서 내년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뭐 해야 되냐? 진짜 말씀 따라서 24 응답 받아야죠. 그 일에 여러분에게 너무 큰 폐를 끼치지 않도록 저도 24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같이 인도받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임원 교사분들 소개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 교사 소개하기도 전에 메시지부터 먼저 급발진을 했네요. 남은 시간에 순서 좀만 더 가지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응답이 2022년에 우리 귀한 전도자 여러분을 통해서, 이 자리에 계신 선생님들을 통해서 렘넌트에게 전달되도록 축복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에 같이 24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전무후무한 역사 일어난 2022년 되기를 축복합니다.